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5 곱하기 15 34번 생물 치옷 시읒 3, 5, 1 3 띄고 1, 2, 3, 4, 5 여기까지 옵니다. 1 띄고 1, 2, 3, 4, 5 1, 3, 5도 된다는 거거든요. 1 띄고 1, 2, 3 띄고 1, 2, 3, 4, 5. 자, 1, 6은 안 되는 것 같고 225칸 중에 90칸만이 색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색깔이 표현이 안 되는 거죠. 1, 7 더하면 8, 9. 9니까 6이니까 7. 7을 둘 수 있습니다. 1, 1, 2, 2, 1, 2, 2, 3, 3, 3. 3, 3, 3은 안 되고 1, 1, 1, 6 한번 해볼게요. 1, 1, 1, 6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세 번째 1 띄고 1, 2, 3, 4, 5, 6. 그러면 위에서 1, 2, 3, 4, 5, 6. 1, 1, 7, 1 띄고 1 띄고 1, 2, 3, 4, 5, 6, 7. 밑에서 위에서 시작하면 여기까지거든요. 2, 2, 4 안 되고 6. 자, 2, 2, 3, 3, 5. 5는 잘 봐요. 5는 여기 올 수가 없어요. 얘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하얀 알이 됩니다. 1, 1, 4. 자, 1, 6 몰라요. 2, 2, 1, 3, 5. 여기 하얀 알 때문에 엄청난 힌트가 됩니다. 자, 1, 1, 4. 자, 몰라요. 자, 그러면 2, 3이 안 되고 3, 3, 3도 안 되고 6, 7, 1, 1도 안 되고 1, 2, 2, 4, 1, 1, 3. 일단은 오, 진짜 별로 되는 게 없네요. 근데 여기 6인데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는 쭉 하얀색이겠죠? 그리고 1, 3. 얘가 3인데 여기는 못 오죠. 2, 2. 자, 이렇게 힌트가 5는 오른쪽에 여기 못 들어오죠? 7도 여기 못 들어옵니다. 7은 왼쪽에서 시작하면 여기까지, 오른쪽에서 시작하면 1, 2, 3, 4, 5, 6, 7. 2, 3, 3 여기 못 들어오죠? 1, 1, 3 여기 못 들어옵니다. 그러고 나니 여기까지, 여기서 시작하면 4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안 돼요. 2, 2, 3 여기도 3이 못 들어오죠? 그러면 얘가 3이니까 5 1, 1, 4 몰라요. 1, 1, 3, 1 몰라요. 1, 6, 6, 여기 이렇게 되죠. 2, 2 1, 이게 5였거든요. 1, 2, 3, 4, 5. 그러면서 3도 하나 둘 수 있습니다. 4, 여기 못 오죠? 자, 2, 2. 자, 1, 7. 2, 3, 2, 2, 2, 1, 1, 2, 2, 1, 1이니까 여기는 이렇게. 3, 3, 3 몰라요. 1, 1, 1, 6. 7, 1, 1. 몰라요. 2, 2. 자, 여기는 뭐가 있냐면 여기는 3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하얀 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그러면 둘, 둘이 찾아졌죠? 둘, 둘. 그리고 나니 여기 1, 2, 3, 4. 자, 이건 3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으니까 내비두고 3. 둘, 둘. 여기 둘이 오고 둘이 두 개가 못 올라가거든요. 그럼 여기는 둘이에요. 자, 그러면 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3. 자, 그리고 5, 3, 1, 1, 4 몰라요. 1, 1, 1, 3 몰라요. 1, 1, 1, 1이니까 여기는 자, 2, 2, 5. 자, 여기도 뭐가 있냐면 제일 오른쪽이 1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작하는 숫자가 5예요. 1, 1, 4. 4가 여기는 못 오죠? 자, 그러면 또 새로 자, 3, 3, 3. 얘는 3이겠죠. 이렇게. 여기 3이 올 수 있네요. 위에 3이 있을 수도 있고. 자, 7. 여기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가 1, 1이 됩니다. 4, 2, 2, 1, 1. 그럼 3이 여기 둘 중에 하나 있네요. 6. 여기 막혔죠? 그러면 6. 3, 2, 2. 아직 몰라요. 자, 7. 7에 대한 힌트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는 못 오고 여기도 못 오고 여기도 못 옵니다. 2, 2, 3, 5, 4. 4는 여기. 그러면 여기는 다 하얀 선이에요. 이거 좀 어려운 문제네요. 어렵다기보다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네요.
1 1 1 3 1 1 1 1 2 2 소 5 됐죠? 그럼 여기 2 1 1 4 몰라요. 자, 2 2 자, 2 1 2 3 4 5 6 7 2 3 2 1 2 2 1 1 3 3 3. 그러면 여기가 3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3이고 밑에 얘도 3이죠. 6 6이니까 7 1 1 2 2 4 이게 4입니다. 3 1 1이니까 이게 3이고 여기가 2 2 아직 몰라요. 자, 5 여기 못 오고 이렇게 되면서 1 2 3 4 5 6 7 3 3 1 1 3 5 1 1 1 3. 그럼 여기 2 1 1 1 2 1 1 1 1. 아직 확실하지가 않네요. 1 3 5 3 5 1 1 1 4. 자, 그러면 다시 세로를 봅니다. 2 3 2 2 하고 나니 여기 3 못 오죠? 막을 수 있어요. 그럼 3은 여기까지 옵니다. 그리고 1, 2 여기까지 와요. 1, 2에서 만나서 여기 3 2, 1, 2 2 2 2 1 1 3 3 3. 자, 6 1 1 1 7 1 1. 자, 그러면 다시 가로 둘 셋이니까 1 1 3 2 2 3 2 2 3 3 5인데 여기밖에 못 들어가죠? 여기는 두 칸이니까 1 1 1 3. 그럼 여기도 1이죠? 2 1 1 1 1 1 6. 오, 찾았어요. 그죠? 1 6 2 2. 얘가 둘이니까 좌우로 한 칸씩 갈 수 있어요. 치읓, 치옷, 시옷. 1 3 5 1 1. 그럼 여기 4는 아직 몰라요. 자, 오, 세로에 1이었는데 찾았네요. 그러면 다 막아줍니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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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되죠? 7. 그러면 여기가 빨간색. 그러면 여기가 하얀색. 2, 1, 2. 2는 여기 뭐 되죠? 그럼 4니까 여기도 못 해요. 그러고 나니까 4가 여기 딱 되네요. 그죠? 둘, 둘, 하나, 하나. 1, 둘, 둘, 둘. 다 됐죠? 정답은 초성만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도 있어요. 6, 1, 1, 1. 7, 1, 1 몰라요? 2, 3 여기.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하얀색, 여기가 빨간색. 1, 1, 1, 3인데 다 됐죠? 뭔가 펭귄 같은 게 나오네요. 정답은 피읍, 키읔이 아니기 때문에 펭귄은 아니겠죠? 근데 약간 새 느낌이 나긴 나네요. 1, 3, 5. 그럼 여기가 1이고 3, 5, 1, 1, 1 됐고, 세로 3 됐고, 자, 그러면 여기가 하나, 둘. 귀여워. 보이시나요? 정답은 철새 아닌 참새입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하트네, 하트.